네, 안녕하세요. 명석엔터의 Grand Dripster입니다. 그래서 또 카드가 왔어요. 카드가 왔어요. 파이브디즈 만화책 육 편의 동봉 카드로 수록된 카드죠. 이름은 염마룡 레드 데몬. 비공식이죠. 한국판으로는 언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어쨌든 육 편 표지를 보시면 우수에 가득 찬 눈을 한 꽃게와 그리고 선정적인 옷을 입고 머리를 풀어헤친 문어 커플을 볼 수 있죠. 그리고 그 옆에 어, 중이병같이 크크거리는 나주르 섹트가 있군요. 어, 뭐 이 옷도, 옷도 이상한 거 입고. 어쨌든 만화를 못 봐서 모르겠습니다. 뭐가 뭔지. 저도 사실 왜 이런 옷을 입고 있는지, 얘는 왜 이렇게 슬퍼하는지. <laughs> 어쨌든 효과를 읽어보시죠. 레벨은 팔, 속성은 어둠, 종족은 드래곤족, 공격력은 삼천, 수비력은 이천, 스탯이 아주 좋죠. 속성이 어둠에다가 공격력도 삼천이니까. 그리고 종족은 또 드래곤족입니다. 그리고 튜너하고 튜너 외에 몬스터 한 장 이상이니까 특수한 몬스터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. 한 턴에 한 번 자신의 main phase 일에만 발동할 수 있다. 이 카드 위에 필드 위에 앞면 공격 표시로 존재하는 몬스터를 전부 파괴한다. 이 효과를 발동한 턴, 이 카드 위에 몬스터는 공격할 수 없다. 어우, 효과가 좋죠? 근데 너무 사기가 아니에요. 일단 코나미가 사기를 만들면 완전 사기거나 아니면 완전 병신이거나 둘 중 하나인데, 이거는 중도기를 딱 걷고 있죠. 그러니까 완전 좋은 효과인데 공격 표시 몬스터만 때리고, 그리고 main phase 원으로만 제한되고, 그리고 효과를 쓰는 후에는 딴 카드가 공격을 못하죠. 근데 좋은 점이 이 카드는 공격을 할 수 있어요. 그래도. 그러니까 이 카드는 마치 뭐 멘탈 스피어 데몬이나 아니면 크림슨 블레이더 같이 밸런스가 아주 잘 맞는 카드죠. 뭐 어떤 덱에서는 완전히 그렇게 너무 좋지 않을 것 같지만 얘 정용을 보세요. 정용을 보면 어, 싱크로 몬스터로 기간테크 파이터 같은 걸 넣죠. 근데 이 카드가 있으면 기간테크 파이터 같은 카드를 돌릴 필요가 없어요. 기간테크 파이터를 돌린 이유가 기간테크가 바로 어둠의 덱 파괴 바이러스 릴리즈 지정 대상이라서 돌리는 거 아닙니까? 어둠의 덱 파괴에서 마도 죽이려고. 그런데 이 카드는 완전히 드래곤족이라서 이 카드를 묘지에 제외해서 정용도 소환할 수 있고, 그리고 공격력도 월등히 좋고, 연마룡으로 효과를 쓴 다음에 어둠의 덱 파괴 바이러스로 릴리즈 해도 좋고, 이 카드가 이것 말고 더 좋게 이용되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. 첫 번째 알려드리죠. 첫 번째는 머멜 가오 어비스입니다. 머멜 가오 어비스는 레벨 오 이상 몬스터의 공격력을 봉쇄했죠. 그래서 싱크로 덱이 더더욱 특히 맥을 못 추렸어요. 간단한 해답이 없으니까. 하지만 이제 간단한 해답이 나왔습니다. 그냥 레벨 팔 싱크로 소환해서 새로 나온 카드로 전부 다 파괴하면 되죠. 그리고 두 번째는 오벨리스 거신병을 터트릴 수 있죠.
정용객끼리 서로 미러 매치하면요, 오벨리스크 넣을 때 있지 않습니까? 오벨리스크를 많이 넣죠. 왜냐면 오벨리스크를 넣으면 정용덱은 답이 없어요. 왜냐면 오벨리스크는 카드 효과로 지정 대상이 안 되니까 뭐 비가이를 쓸 수도 없고 드라코 샤크도 안 되고 공격력이 너무 세고. 그런데 걱정 마세요. 이게 있으면 다 터트립니다. 이건 지정을 안 하고 전부 다 터트리기 때문에 고요 가디언이나 다크 다, 다이브 봄버만큼 사기는 아니라도 아주 많이 쓰일 수 있는 카드죠. 이 카드에 대해서 뭐 의견이나 아니면 제가 잘못 말한 게 있다, 아니면 이건 좀 아닌 것 같다, 아니면 이 카드는 더 잘 쓰일 수 있다, 그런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네, 이상 명석엔터의 Grand 립스였습니다.